오늘 제주에서는 추위가 잠시 주춤했습니다. 낮 동안 기온이 오르며 평년 기온을 회복했는데요. 내일은 다시 북서쪽에서 찬바람이 불어오며 낮부터 춥겠습니다. 내일 낮 최고 기온 오 도에 그치겠고요. 모레 아침은 영하 일 도까지 내려가겠습니다. 오늘 제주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. 밤부터 산지에는 눈이 내리고 나머지 지역에는 비가 내리다가 내일 기온이 낮아지면서 눈으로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. 내일까지 산지에는 십 센티미터 이상, 중산간 이상 지역에는 최대 칠 센티미터의 많은 눈이 예상되고요. 해안 지역에서는 일 센티미터 안팎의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. 연이은 눈과 비에 도로 곳곳이 미끄럽습니다. 특히 중산간 이상 도로 이용하신다면 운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부턴 남부 지역을 제외한 제주 전역에 바람도 강하게 불 텐데요. 초속 이십 미터 이상의 순간 돌풍이 예상돼 강풍특보가 내려질 것으로 보입니다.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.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성산 이 도, 나머지 지역 삼 도로 시작하겠고요. 낮 기온은 서귀포 오 도, 나머지 지역 삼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. 내일부터 제주 해상에서는 물결이 거세게 일겠는데요. 바다의 물결은 제주 앞바다에서 최고 삼에서 사 미터로 일겠고요. 남쪽 먼바다의 물결은 최고 오 미터로 매우 높겠습니다. 내일 오전부터 남부 앞바다를 제외한 전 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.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눈과 비는 토요일 낮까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겠고요. 토요일에는 산지에 최대 칠 센티미터, 나머지 지역에서는 일에서 삼 센티미터의 눈이 새로 내려 쌓이겠습니다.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